제비 뽑기로 자리 정하는 건 때로 악마의 장난과도 같은 결과를 낳는다. 하필이면 사람 대하는 걸 어려워하는 내가 인싸 중에 인싸인 갸루 옆자리에 앉게 된다니. 옆자리 갸루의 이름은 유키노 밀란. 수업 중에도 이어폰을 끼고 제멋대로인 아이다. 선생님이 몇 번이나 주의를 줘도 유키노는 들은 채도 하지 않는다. 유키노, 이어폰 빼. 수업 들을 생각은 있냐?
듣고 있는데요.
그런 태도로 무슨 공부를 하겠다는 거야?
아, 그럼 있잖아요. 다음 시험에서 전교 10등 안에 들면 듣고 있다는 거 믿어주실 거예요?
뭐? 아, 그럼 뭐. 유키노는 다음 시험에서 정말로 10등을 했다. 그리고 선생님들은 그 누구도 유키노의 이어폰에 대해서 언급하지 않게 되었다. 또 이어폰 끼고 있네. 무슨 노래를 듣고 있는 걸까? 공부는 그래도 잘하는 것 같은데 뭐 영어 원서 오디오라도 듣나? 설마 갸루는 갸루지 뭐. 요즘 유행하는 노래겠지.
밀란, 무슨 노래 들어? 아, 피망이네. 요네다 겐마이 새 앨범 들어봤어? 들었지. 완전 좋지 않아? 갓 요네다 겐마이 음악 대박의 신. 밀란, 요즘 추천할 만한 노래 있어?
활기 넘치네. 같은 고등학생 같지가 않아. 어떻게 같은 연도에 태어났는데 이렇게 다른 인류로 큰 걸까? 매일 지치지도 않고 신나 있는 그녀들과는 달리 나는 등교해서 한마디도 안 하고 집에 가는 날이 대부분. 머리만 컸지 사람 대하는 건 서툴다. 이젠 뭐 얘기하는 방법도 까먹은 것 같다. 앉아라. 수업 시작한다. 당연히 이어폰 끼고 있겠지? 저번 시간에 이어서 교과서 85쪽. 그럼 아키타 에이지 읽어봐. 엥? 나? 소리내서 읽는 거 싫다고. 말도 잘 못하는데 오늘 학교 와서 처음 입 여는 건데. 메로스는 격노했다. 잔악무도한 왕을 반드시 제거해야. 아키타, 안 들린다. 선생님 아직 청력에 문제 생길 나이는 아닌데 말이지. 망할. 이거 수치 플레이냐고. 뭐야, 다 읽은 거야? 뭐 됐다. 자, 그럼 이번 장에 대해서 얘기해볼까? 아, 진짜 오늘 빨리 집에 가고 싶다.
하교 시간입니다. 교내에 남아있는 학생들은 늦지 않게 하교합시다.
아, 짜증나. 교통카드 교실에 놓고 왔어. 응? 유키노 아직 안 갔네. 찾았다.
있지.
응?
교과서 한 번 더 읽어줘.
왜?
얼른 읽어달라니까.
뭐야, 벌칙 게임도 아니고.
메로스는 격노했다. 잔악무도한 왕을 반드시 제거해야겠다고 결심했다. 메르스는 정치에는 문외한이다. 메로스는 시골 양치기다. 피리를 불고 양들과 뒹굴며 살아왔다. 허나 사악함에 대해서는 그 누구보다도 민감하게 굴었다. 오늘 해뜰 무렵 메로스는 마을을 떠나 들판을 건너고 산을 넘어 십리는 떨어진 이곳 시라쿠사에 들어섰다. 메로스는 부모님이 안 계신다. 아내도 없다. 16살의 얌전한 여동생과 둘이 살았다. 이 여동생은 마을의 어떤 성실한 양치기를 곧 신랑으로 맞이하기로 되어 있었다. 결혼식도 코앞으로 다가왔다. 그리하여 메로스는
누가 그만 읽으래?
아니, 그게 이어폰 끼고 있으니까 내 기어들어가는 목소리 어차피 안 들리잖아요? 아? 어? 아무것도 안 들리네.
나 네 목소리 좋아. 이거는 우리끼리만 아는 거다.
교실에서 나가는 유키노를 바라보면서 나는 멍하니 서 있을 뿐이었다. 아무 소리도 흘러나오지 않는 이어폰을 끼고 있던 유키노. 핸드폰 화면에서 재생 중이던 음악, 그리고 어? 내 목소리를 좋아한다고? 뭐? 무슨 말이지? 혼란스러웠던 나는 교실에서 얼이 빠진 채로 있다가 순찰 중인 지도 선생님께 들켜서 하교 시간 지났다며 잔소리를 들어야 했다. 오늘은 정말 되는 일이 없네. 그로부터 보름 후 현장학습으로 학교 뒤에 있는 작은 산을 오르는 날이었다. 아, 진짜 싫다. 친구 없다고 무시하지 말라고. 친구랑 얘기 안 하니까 폐활량도 쓰레기고, 친구랑 안 노니까 기초 체력도 없다시피 하고. 아니야, 저건 그 뭐냐? 기분 탓이야. 여자한테 면역이 아예 없으니까 보게 된 환각. 아이씨, 반에서 존재감이 있었던 적이 없으니까 나만 막 두고 가고. 아니 근데 없어져도 모르겠네. 집에 가버릴까? 어차피 나 같은 거 없다고 반에 문제 생길 것도 없고 반끼리 산을 오르면서 유대감을 강화한다? 그런 건 나랑 상관없는 얘기야. 나 같은 건 같은 반 친구에 포함도 안 될 거라고. 아, 그래도 집합 장소에서 인원 점검하면 당연히 누가 한 명 없다는 건 알긴 하겠지. 나같이 아무것도 아닌 게 맘대로 행동해서 민폐 끼치면 안 되지.
아야야, 으. 못 움직일 것 같아. 어떡하지? 이기적으로 행동하려고 한 벌을 받는 거야. 발 아파서 잘 못 움직이겠고. 그런데 이런 데 있으면 아무도 날 발견 못할 것 같아. 누가 좀 도와주세요. 이럴 때조차 나는 한심하게도 도움을 청할 때조차 모기 같은 소리밖에 안 나온다. 이런 목소리론 아무도 날 발견 못할 거야.
아키타! 아키타!
어? 이 목소리는? 유키노?
아키타! 너야? 어디야? 소리 좀 내봐!
유키노! 여기! 여기!
선생님! 아키타! 여기에요!
유키노의 시원한 발성으로 선생님과 반 친구들 몇 명이 모여드는 것 같았다. 나는 부축을 받으며 산을 내려왔다.
일단 책상에 있던 거 전부 가방에 넣어왔어. 다른 거 뭐 필요한 거 있어?
고마워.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럼 다행이고. 부모님이 데리러 오시는 거지?
응. 저기.
응?
어떻게 내가 거기 있는 걸 알아차린 거야?
아, 그게 다 같이 하이킹하고 있었잖아. 근데 아키타가 중얼거리면서 점점 멀어지는 거야.
어?
설마 돌아가려고? 보기보다 간도 크다고 생각하던 중에 미끄러지는 소리가 나서 엄청나게 놀랐다고. 그냥 둘 순 없으니까 아키타가 안 보이는데? 라고 알려서 다 같이 찾기 시작했지. 그랬더니 아키타 목소리가 들려서.
유키노, 귀가 엄청 좋네.
아니야, 너무 잘 들려서 오히려 안 좋은 거야.
너무 잘 들려서?
청각이 너무 예민하면 그냥 생활소음도 평범하게 얘기하는 목소리도 전부 다 시끄럽거든.
그럼 그 이어폰은 노이즈 캔슬링 같은 느낌으로?
응. 근데 이건 그냥 귀마개 같은 거야. 이걸로도 충분히 조절되니까.
왜 선생님께 그렇게 설명 안 했어?
응? 갸루는 다들 보통 목소리가 크잖아. 근데 나한테 그런 문제가 있는 걸 알면 다들 신경 쓸 테니까.
유행하는 음악을 듣고 있는 척을 해서 갸루 친구들이 걱정하지 않도록 하고 있었던 거구나. 그래도 그 덕분에 살았어. 고마워.
아니, 뭘. 근데 역시 아키타는 목소리가 좋아. 조용하고 듣고 있으면 마음이 편안해.
작으니까 그냥 작아서 그런 거 아니야?
뭐? 그냥 작아서 그런가? 소란스럽지 않으니까 공기도 차분해진달까?
뭐, 볼품없이 어두운 거지 뭐.
그런가? 그런 걸로 이렇게 마음이 편해질 수가 있나? 왠지 잠이 오네.
뭐? 여기서 자면 어떡해? 그때부터일까? 유키노는 피곤할 때면 혼자 밥 먹고 있는 내 쪽으로 도망오곤 했다.
아, 점심시간엔 어딜 가도 시끄러운데 아키타는 내 오아시스야.
유키노.
왜?
먹기 불편해.
뭐? 안 들려.
도시락을 못 먹겠잖아. 아니, 그리고 들리잖아.
안 들려.
아, 정말 좋아하게 된다고. 망했다. 혼잣말하는 버릇 때문에. 아무것도 안 들리지? 조금 전까지 안 들린다고 했었으니까.
아, 안 들리는 건 아니지. 않지만 다시 한번 제대로 말해봐.
안 돼. 내 무덤을 파고 말았어. 유키노는 귀가 좋아서 내 볼품없는 작은 목소리도 절대 놓치지 않을 거야. 그러니까 지금은 아직 좋아하게 된다고.
뭐야, 평소보다 목소리 작잖아.
언젠가 그녀가 깜짝 놀랄 정도로 큰 목소리로 좋아해 라고 말할 수 있길.